안녕하세요. 부천서울여성병원 산부인과 이소현입니다. 최근 결혼 출산 연령이 높아지며 난임 인구가 늘어가는 추세입니다. 생활 습관을 교정하기만 해도 임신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임신을 방해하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자는 수면 습관과 난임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 보고는 없지만 성장 호르몬과 관련지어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 체외 수정을 하는 여성에게 성장 호르몬을 투여하면 난소의 질을 향상시켜 더 양질의 배아를 얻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성장 호르몬이 우리 몸속에서도 분비되는데 하루 분비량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오후 열 시부터 오전 두 시 사이에 분비되고, 어, 숙면으로 접어드는 한두 시간에 가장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그리고, 어, 낮 동안에 햇볕을 쬐는 일조량이 수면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 볼 때 일찍 자는 습관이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아침 식사를 걸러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간식 섭취 횟수가 증가하고 점심 식사 시 과식이나 폭식하기 쉬워 이로 인해 영양 불균형과 비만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아침을 포함한 규칙적이고 영양이 풍부한 식사를 하는 것이, 어, 배란 장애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어, 배란 장애의 대표적 질환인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의 약 오십 퍼센트가 비만이고 체중의 십 퍼센트만 감량해도, 어, 배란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고 인슐린 민감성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지 않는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란 장애를 유발하기 쉬워 피해야 하는 음식을 영양소별로 알아보면 탄수화물 중에서, 어, 혈당을 빠르게 증가시키고 인슐린을 과도하게 분비시키는 혈당지수가 높은 식품들, 즉 설탕, 어, 꿀, 시럽, 농축과일 주스 등은 피해야 하고, 어, 과도한 단백질 섭취와 과도한 육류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합성 지방인 트랜스 지방은 포장되고 가공된 음식, 또 패스트푸드에서도 발견되는데, 어, 몸 안에 염증을 일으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동맥혈관 죽상판의 원인이 되고, 어, 배란과 임신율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어, 피해야 합니다. 환경 독성 물질인 내분비계 장애 물질, 중금속, 타르색소 등의 오염된 식품을 섭취하면 불임의 위험이 사십 퍼센트 증가하며 임신된 후에도, 음, 태아의 신경계통 독성, 면역기능 교란, 또 종양을 발생시킬 수 있어 피해야 합니다.
또 생선을 섭취할 때는 수은 함유량을 고려하여 일주일에 여섯 토막을 초과하지 않게 섭취하고 큰 생선인 상어, 청새치, 황새치, 옥돔, 대서양 왕고등어, 큰 참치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주와 흡연은 절대 금지해야 합니다. 흡연은 각종 유해 화학물의 흡입과 일산화탄소, 니코틴에 의한 저산소증을 초래하여 생식세포 손상, 어, 착상장애, 비정상 임신과 유산의 위험을 높입니다. 또 알코올은 그 자체가 고열량을 생산하고, 어, 이뇨작용을 일으켜, 어, 엽산과 아연 등 유용한 영양소를 배설시킵니다. 카페인이 함유된 식품, 즉 커피, 홍차, 어, 콜라, 초콜릿 등은 소량의 섭취에도 칼슘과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고 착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가능하다면 중지할 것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액상과당인 비천연 당류와, 어, 지엠오 식품 원료를 사용한 가공식품, 또 인스턴트 식품, 패스트푸드 등은 적극 피해야 합니다. 외식은 칼로리가 증가할 수 있어, 어, 가능한 횟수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규칙적이고 영양이 충분한 식사를 통해 배란장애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한국 성인 여성의 하루 필요 섭취 열량인 천팔백에서 이천 킬로칼로리를 탄수화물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어, 단백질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지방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구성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을 촉진하는 식단으로는, 어, 마가린, 쇼트닝 같은, 어, 트랜스 지방의 섭취를 줄이고 카놀라유, 아마씨유, 들기름, 어, 등푸른 생선 등 오메가쓰리 지방산 비율이 높은 불포화 지방산의 섭취를 늘리고 포화 지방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은데, 이를 위해 육류를 선택할 때는 기름기가 적은 부위를 선택하고, 어, 눈에 보이는 지방과 껍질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은, 어, 총 필요 단백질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동물성 지방으로 섭취하고, 어, 육류는 이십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곡류, 콩류, 견과류 등이 풍부한 식물성 단백질의 섭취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탄수화물 중에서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어, 당지수가 낮은, 어, 통곡물과 잡곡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 각종 야채를, 어, 다양하고 충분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중해성 식단이 난임 확률을 줄인다고 알려져 있는데, 야채, 과일, 음, 생선, 가금류 고기, 저지방 유제품, 올리브오일 등이 포함됩니다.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세포막과 디엔에이를 손상시켜 각종 질병을 유발하고, 어, 노화가 빨리 일어나는데, 이런 변화는 난소와 정자에도 똑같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활성산소를 줄이는 역할을 하는 항산화제인 비타민 에이, 씨, 이, 카르니틴, 펜톡시필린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A는 간, 당근, 호박, 시금치에 풍부하고, 비타민 C는 브로콜리, 딸기, 감귤류에 풍부하고, 비타민 E는 식물성 기름, 어, 녹색 채소, 견과류 등에 풍부합니다. 또 토마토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리코펜이 함유되어 있어 추천합니다. 그리고 엽산, 비타민 D, 비타민 비 식스, 어, 철분, 아연 등이 강화된 산모 전용 종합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적절한 운동은 체중 감량뿐 아니라 몸 안의 호르몬의 구성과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 스트레스 해소와 혈액순환에 큰 도움이 되며 스트레스로 인한, 어, 산화물질을 줄여주어, 어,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비만한 여성은 유산소 운동을, 어, 저체중인 분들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적절히 병행합니다. 걷기 운동, 수영, 요가, 스트레칭을 추천합니다. 비만이 난임의 원인 중 하나가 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적절한 체중입니다. BMI 이십에서 이십사를 유지할 때 가장 수태율을 증가시키므로 이 범위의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 이를 위하여 식생활 조절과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여 체중의 어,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어, 육 개월에 걸쳐 천천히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해 생리불순, 무월경, 심지어 불임까지 되는 여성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